비트겟 거래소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직접적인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한데요. 그래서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나 빗썸에서 테더를 구매한 다음에 비트겟 거래소로 코인 전송을 해줘야 합니다. 저는 업비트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과 피씨는 크게 차이가 없으니 천천히 따라해보시면 됩니다. 업비트에서 거래소 바로가기, 코인 검색에 테더를 검색해 주시고요. 테더 클릭, 비트겟으로 보내고 싶은 만큼 매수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시장가로 절반 매수, 확인. 매수를 해주셨다면 좌측 상단 입출금 탭, X, 테더 탭, 출금 탭, 확인. 출금 네트워크는 트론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출금 수량은 최대 선택해 주시고 출금 신청 확인. 입금처에는 비트겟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는 비트겟 주소를 써주셔야 합니다. 비트겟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우측 상단 지갑 모양 클릭해 보시면 deposit 순서대로 유에스디티, 네트워크는 트론 선택해 주시고요. 나오는 해당 주소를 복사해 줍니다. 오케이. 다시 업비트로 돌아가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붙여넣기 해주시고 출금 신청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 이때 케이뱅크를 통해 업비트에 입금을 하셨다면 입금한 시간으로부터 스물네 시간이 지나야 다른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하기 때문에 방금 입금을 하셨다면 출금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출금 신청 클릭, 아니요 클릭, 이 채널 인증하기 클릭, 카카오톡, 핸드폰으로 서명하기가 갈 텐데요. 서명하기 클릭해 주시고 제삼자 제공 동의 서명하기 한 번 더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확인. 인증이 완료가 되었다면 해당 탭이 나오게 되고요. 확인 클릭해 주시고 오 분 이내로 비트겟 거래소로 코인이 전송됩니다.